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햇빛에 쓰러지고 타고 막 무르고 하는데 오늘은 햇빛에 강하고 정말로 어, 물이 장마가 아무리 오래 져도 이렇게 잘 되는 꽃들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아, 이 재송화들이 무름병도 없이 물빠짐만 잘 되면은 우리 여기는 어, 마당에서 물이 잠깁니다. 옥상에서 막 내려오는 물이 같이 마당으로 쏟아지기 때문에 물이 잠깁니다. 그런데 빠르게 흘러내려갑니다. 또 어, 빠져나가기 때문에 하나도 무름병 없이 요렇게 예쁘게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오늘 꽃을 많이 피웠습니다. 아, 이거는 겹이죠. 겹인데 어, 비가 워낙에 많이 오니까 꽃이 색깔이 제대로 안 나오더라고요. 그 흰색은 상관이 없는데 다른 색들은 꽃이 어, 제대로 색깔이 안 나왔는데 저 오늘 이렇게 색깔이 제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진짜 재송화 하면 옛날 생각이 나고 옛날에는 그렇게 예쁜 줄 몰랐는데 아 진짜 나이 탓인지 재송화가 요렇게 예쁩니다. <laughs> 아, 이렇게 오목하게 이게 이제 아침이라서 이렇게 오목하게 있습니다. 흰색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참 예쁘지요. 어, 색색별로 이렇게 피워주는데 참 진한 색으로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음, 가격 싸고 그죠? 뭐 여름에 한철 보더라도 또 씨를 안 받아도 스스로 씨가 발아돼서 이렇게 나오니까 어, 씨 받을 필요가 없어요. 진짜 예쁘죠? 이게 이제 오후 되면은 완전 활짝 피입니다. 주황색 이것도 참 예쁘고 안 예쁜 게 없어요. 재송화들이 다 예쁩니다. <laughs> 아유, 색색별로 피워놓으니까 장관입니다. 정말로. 어, 이렇게, 이렇게 가득해 이렇게 가득히 피었습니다. 음, 예쁩니다. 양이 거기서 어, 이렇게 지키고 있습니다. 재송화들 이거 바라보고 있는 거 보세요. 재송화 바라보고 있는 이 모습 좀 보세요. 아, 너무 평화롭죠? 요것도 요렇게 아유, 너무 평화롭습니다. 아, 구입을 잘했네요. 예쁩니다. <laughs> 어, 삼만 오천 원짜리 세트에 우물정 진주바이솔에서 구매한 아이입니다. 아이고 <laughs> 어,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는 다양한 색깔 죄송합니다. 강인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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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여기 보면 아게라덤, 우리 구독자님들 이것도 많이 키우시더라고요. 진짜 강하고 가성비 좋고, 와, 이거는 설이 올 때까지 꽃을 피워주잖아요. 씨가 떨어져서 이게 어, 번식이 된다 하는데 저는 그렇게는 안 해봤습니다. 그래도 설이 올 때까지 꽃을 피워주니까 얼마나 효자입니까? 이런 걸 키워야 됩니다. 진짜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쪽으로 어, 삽목이 잘 되니까 삽목하세요 해서 여기다 삽목을 했더니 이거는 어, 땡볕에 삽목을 해도 됩니다. 이거 삽목한 지가 한, 한 열흘 됩니다. 근데 비 올 때 이제 했긴 했죠. 비 안 올 때도 하고 땡볕에 한 아이도 여기 있는 아이도 이렇게 크고 있고, 아이고 참 강인합니다. 어, 아게라덤, 저 이런 거는 다 가지고 계시겠죠. 그리고 요거 인디언 벨 많이 컸죠. 이렇게 땅에다 이렇게 심어주고, 노지 월동은 확실히 모르겠어요. 이거는 노지 월동 시켜보려고 하는데 번식이 무진장하게 되고 무름병도 없이 비가 올수록 잘 되는 이런 꽃입니다. 어, 노지 월동은 이거를 시켜보려고 합니다. 번식이 무지무지하게 잘 됩니다. 어, 옆으로 이렇게 줄기가 뻗어나가면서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 너무 번식이 잘 되는 거죠. 정말로 효자입니다. 이런 것도. 꽃도 오래 가고 설이 올 때까지 피워줍니다. 그리고 어, 실내에 온도 맞으면 늦게까지 꽃을 피워주고, 요 우리 저 아이는 일월 달까지 꽃을 피워주고 잠자러 들어갔어요. 하나는 동네 꼬리풀, 제가 항상 보여드리지만은 대단한 아이입니다. 꽃대 잘라주면 꽃대 계속 올라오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아유 야생화 블루베리님 꽃대 잘라주라 해서 꽃대 잘라주고 나니까 꽃이 계속 쉼없이 어, 피워줍니다 하시는데, 맞아요. 정말로 쉼없이 피워줍니다. 너무너무 예쁩니다. 가격 좋고 밑에서 이렇게 딱 땅에서 붙어서 꽃이 피워주니까 키가 안 커서 좋고, 어, 노지 월동돼서 좋고 참 무난한 꽃입니다. 어, 너무 예쁘죠? 와, 진짜 예쁩니다. 정말 이런 거를 싸고 이렇게 오랫동안 꽃을 피워주는 이런 아이들을 선택하셔서 키워야 됩니다.
어, 이것도 금계국도 참 이쁜 아이죠. 가격도 싸고 설이 올 때까지 피워주고 노지 월동되고 이렇습니다. 금계국도. 음, 이리 땡볕에도 다른 아이들 타고 있는데 이것들은 타도 안 하고 어, 이렇게 잘 크고 있잖아요. 겨울에 강한 꽃이 여름에는 약하는데 이거는 여름에도 강하고 장마에도 강하고 불볕 더위에 이렇게 강하고 겨울에도 강인한 동네 꼬리풀 대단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많이 피었어요. 쉼없이 피워준다니까요. 진짜 효자 중에 효자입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주엘리 채송화가 이렇게 피었는데 남부에서도 노지 월동이 안 됩니다, 여러분. 어, 제가 노지 월동을 못 시켰어요. 노지 월동이 안 됩니다. 이거는 이렇게 큽니다. 겹은 좀 작고, 어, 이렇게 우물정 화분에다가 토끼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어쩌면 이렇게 이쁩니까? 참 잘 어울리죠. 예쁩니다. 이렇게. 그래도 이것도 어, 참 강하죠. 이렇게 저희는 이렇게 강하게 어, 더울수록 잘 되는 이런 꽃입니다. 어, 햇빛에도 강하고 어, 노지 월동은 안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저는 안 됩니다. 이렇게 여전히 예쁜 이거 <laughs> 몇 번이나 보여드리는 요거. 아유, 화이트 캔디 참 예쁜 아이. 참 강합니다. 강해. 얼마나 강한지. 이거는 우산이 몇 분 날아다니면서 이게 떨어져서 이 아이들이 막 넘어지고 이랬는데 그래도 꿋꿋이 어, 이렇게 세워주니까 어, 이렇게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도 얼마 안 커요. 이렇습니다, 여러분. 참 강한 아이입니다. 음, 이렇게 어, 열세 가지 미숫가루 어, 들어가 있는데 일 킬로그램에 어, 이만 오천 원 국내산입니다. 직접 농사 지으신 건데 아, 너무 뭐, 먹어보니까 진짜 든든하고 출출할 때 다 먹으니까 굉장히 좋아서 또 아침 대용 식사로도 되고 저녁에 식사로도 되고 그래서 이제 직접 농사 지은 겁니다. 홍미, 농미, 흑미, 찹쌀, 현미, 검정깨, 흰깨, 흰콩, 속서리태, 보리, 수수, 어, 율무, 귀리 이렇게가 들어가 있는데 전화번호 있고 계좌번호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전화 주문하시면 됩니다. 어, 내가 먹어보니까 고소하니 상당히 괜찮네요. 저는 안 달아서 좋아요. 이거 하나만 딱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어, 이렇게 또 어, 혹시 필요하신 분 계시면 또 이렇게 전화해서 문의하세요.
그 비에도 이 어제 불볕더위 이틀 불볕더위에 삼 일 동안 불볕더위에 멀쩡한 거 보세요. 이거는 진주 목걸이가 이렇게 멀쩡하죠. 다른 아이들은 내려앉는데 이거는 이렇게 멀쩡하죠. 기특합니다. 어, 이렇게 항아리에 물빠지만 좋으면 이렇게 잘 됩니다. 이렇게 갱홍 하나가 이렇게 피었어요. <laughs> 여기 지향이 또 꽃이 하나 피었습니다. 참 꽃이 예쁘네요. 이거 보세요. 하나가 이렇게 딱 피었습니다. 하나만 피워줘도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하나만 딱 피워줘도 이렇게 예쁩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지황. <laughs> 황금세라토 예쁘죠? 여기 하나가 이렇게 피었고, 어, 항상 한두 개씩 피워줍니다. 어, 이렇게 잎이 너무 예쁘죠? 황금세라토 이렇게 흙 다 들고 다 씻고 이렇게 분갈했죠. 너무 적응 잘하고 잘 살아주고 있죠. 음. 구독자님께서 시클라멘 보여주세요 하시는데 이렇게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물을 줘야 돼요. 참 겨-, 어, 여름에 잠을 안 재우려면 물을 줘야 됩니다. 물을 촉촉하게 줘야 됩니다. 불이 안 닿게 물을 주세요. 그러면, 어, 요렇게 꽃을 피웁니다. 두 개는 시집을 보냈고 이것만 갖고 있습니다. 프릴도 시집을 갖고 <laughs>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벨벳 장미입니다. 이렇게 꽃을 이 정도로 피웠고 여기는 꽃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씨앗을 이렇게 이런 거를 빨리 잘라줘야 되는데 이것도 이거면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안 잘랐더니 꽃이 늦어요. 이거 벌써 잘랐으면 꽃이 예쁠 텐데 이거 하나 더 키워야 되겠어요. 노지 활동 잘 되니까 항아리하고 잘 어울리고, 음, 이거 하나 더 키워야 되겠어요. 진짜 예쁩니다. 예전에는 가격이 비쌌지만 가격 싸고 노지 활동 잘 되고 진짜 강인한 아이입니다. 햇빛에 강하고, 어, 추위에 강하고 가격 싸죠. 요즘은. 이것도 오천 원짜리였습니다. 친구가 사준 건데 이렇게 이제 대품이 됐죠. 너무 빠르게 큽니다. 벨벳 장미 이런 거, 이런 거 키우세요. 도리니아도 늦가을까지 꽃을 피워주죠.
꽃은 내 친구님께서 주신 건데 이거 하나 있으면 씨앗이 떨어져서 계속 번식을 합니다. 어, 하나만 있으면. 어, 이 색이 파란색이 진짜 예쁘죠. 아, 이런 거 너무 좋은 아이죠. 토레니아. 범부채, 와, 강합니다. 이 범부채가 요거하고 토종 또 범부채가 있는데 친구가 이걸 또 줬습니다. 갖다 줬습니다. 이렇게 피었어요. 너무 예쁩니다. 친구가 요거를 어, 네 개를 갖다 줬는데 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었는데 어, 노지 활동 잘 되고 어, 추위에 강하고 더위에 강하고. <laughs> 개구리, 우리 개구리들 보세요. 요 살아있는 개구리들도 반장 걷는데 또 여기 있, 있으니까 같이 막 친구 삼아 놉니다. 여기 요거는 딱 이렇게 힘 영차 영차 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이고, 요것도 영차 영차 한 손만 걸쳐 갖고 요렇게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laughs> 예쁘죠? 거북이도 아이고 끙끙거리면서 여기 딱 걸치고 있는 모습 좀 보세요. 아이고 이쁩니다. 오천 원짜리 <laughs> 우물정 진주 바이술에서 구매한 아이입니다. 하나에 오천 원짜리입니다. <laughs> 예쁘죠? 실버 노부부가 요래 있는 거 모습 보세요. 아이고 자전거 타고 여기 딱 얹었더만 너무 잘 어울리네요. 예쁩니다. 아이고 예쁩니다. 요렇게 <laughs> 예쁘죠? 이거는 기업 어, 주엘 죄송한데 조금 이렇게 작습니다. 꽃이 요렇게 좀 작죠? 어, 이렇게 이렇습니다. 이거는 노지 월동 잘 되고 중부에는 낙엽을 덮어주세요. 그럼 노지 월동 됩니다. 안 그러면 아이스박스에 넣어서 키우세요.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이래도 꽃을 이렇게 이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밑에까지 이렇게. 이야, 정말 예쁜 아이죠. 어, 이렇게 불볕 더위에도 이렇게 잘 됩니다. 어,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잘 되고 있습니다. 호꽃 무궁화가 요렇게 너무 예쁩니다. 아직 분갈이 못하고 있어요. 와, 요렇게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쁘게 꽃이 이렇게, 아이고야 어찌나 예쁜지.
<laughs> 피고 주고 피고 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라지순이가 꽃을 피워주는데 잎은 이렇게 이제 다 됐습니다. 어, 참 꽃 많이 피었죠. 꽃을 무지무지하게 많이 피웠습니다. 블루세이지입니다. <laughs> 블루세이지도 진짜 강하죠. 이거는 비가 오면은 더 막 세력이 좋아져 갖고 이게 가득 있었는데 떠나가고, 이거 옆에서 이거 나온 것들입니다. 삽목 안 해줘도 저 스스로 아가야들이 나와서 저 요렇게 되고 있네요. <laughs> 아유, 역시 참, 어, 예쁜 아이입니다. 역시 예쁜 아이입니다. 꽃송이는, 어, 봄에보다 작아도 그렇게 요렇게 피워줍니다. 삼색 인동초 너무 예쁘게 키가 요렇게 커 올라가면서 요 이게 이게 보세요. 꽃봉오리 보세요. 저 위에까지 올라가면서 꽃을 피워주는데 꽃봉오리가 이제 막 피, 힘들어서 꽃 핀다고 하엽이 막 집니다. 이거는 거름 넣어줘도 돼요. 이럴 때는 거름 넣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되, 어, 이렇게 되는 아이들은 다 가지치기 해주고 꽃대 잘라주고 그렇게 키우세요. 그러면 계속 올라옵니다. 이거는 서리 올 때까지 꽃을 피워줍니다. 이런 거 키워야죠. 이런 거 키우세요. 파라솔 버베나 이거 하나 있으면 씨앗 뿌려주지 않아도 저 스스로 발아돼서 많이 납니다. 아이고, 이런 아이들이 진짜 효자긴 한데 너무 많이 번식이 돼서 다 뽑아내야 될 정도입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막 여기저기 있는데 참 강한 아이들이죠. 청아지순이가 아이고 햇빛 나니까 이렇게 꽃이 조금 피었네요. 이것도 여기서 한쪽 구석에서 요래 피우고 있습니다. <laughs> 청아지순이가 정말로 더울 땐 이, 이거 정말로 힘듭니다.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잘 크고 있죠. 여기도 어, 꽃을 피우고 있고 이렇게 이렇게 피우고 있고, 어, 여기 떠나간 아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떠나갔어요. 네 개가 네 개가 떠나갔습니다. 근데 이 정도 <laughs> 있다는 게, 커준다는 게 참 감사합니다. 여기도 하나 떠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이것도 떠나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색이 이렇게 변하면 이렇게 변하면 떠나가더라고요. 아유, 청아지순이가 참 키우기 힘들죠. 다들 다 힘든다 합니다.
그래도 그 대신에 씨가 이렇게 떨어져서 많이 자동적으로 발화가 돼서 이렇게 있으니까 그래 다행이죠. 그나마. 노지 월동 잘 되는 버바스쿰 이런 거 키우세요. 가격도 쌉니다. 이거는 너무 노지 월동 잘 되고 끝도 없이 피워주고, 어, 가지 쳐주면 또 꽃을 피워주고 향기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가지를 여기 잘랐잖아요. 꽃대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꽃대 이렇게 다시 올라오고 있죠. 어, 이런 거는 가격도 쌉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키우세요. 참 기특한 아이입니다. 예, 버바스쿰. 노지 월동이 무진장하게 잘 되는 서리 올 때까지 피워주는 꽃입니다. 참 대단한 꽃입니다. 이거 야, 누드베키아, 누드베키아. 이 누드베키아 서리 올 때까지 꽃을 피워주는데 대단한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도 제가 뽑아낸 걸 후회합니다. 키가 작고 이렇게 꽃대를 많이 가지고 계속 옆에서 곁가지에서 가지가 나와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거든요. 그래서 아이고 이렇게 예쁜데 어, 뽑아낸 걸 후회한다니까요. 굉장히 예쁩니다. 어, 이런 것도 꼭 키우세요. 어, 뽑아내지 마세요. <laughs> 또 천인국, 이거는 좀 이렇게 키가 작, 키가 조금 크고, 어, 이 또 꽃도 조금, 음, 이거는 조금 작고 이래요. 이런 것도 서리 올 때까지 꽃을 피워줍니다. 이거 작년 아이 아닙니까? 작년에 친구가 하나 준 건데 너무 꽃도 예쁘죠? 이렇게 예쁩니다. 이런 거 가격 싸고 노지 활동 잘 되고, 어, 이 더운 땡볕에도 꽃을 예쁘게 피워주고 불볕더위에도 상관없이 잘 피워줍니다. 벨가못입니다. 그래도 <laughs> 이게 다 보고 보려고 안 자르고 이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두, 두 개라서 여기도 이제 이렇게 피우고 있고, 너무 예쁜 벨가못, 향기도 좋고 무진장하게 노지 활동 잘 되고 땅에 심으면 완전히 뽑아내야 됩니다. 시계초가 여기서 이렇게, 와, 너무 예쁘죠? 이런 거 얼마나 잘 되는지 몰라요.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고 구독자님께서 사서 가지고 오셨는데 저희 집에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너무너무 예쁘죠? 이런 것도 음, 가격이 조금 있더라도 이런 거 키우세요. 이렇게 와이구야, 향기 너무 좋아요. 향기가 향기가 정말로 좋습니다. 이래갖고 뻗어나가면서 이제 얼마나 꽃을 예쁘게 피워주는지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쁩니다. 이야, 이렇게 이렇게 예쁠 수가 있습니까?
진짜 예쁘죠? 막 뻗어나갑니다. <laughs> 아이고, 이렇게 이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말 불볕 더위에 강하고 비를 좋아하고 겨울에 노지 월동되고 가성비 좋고 이런 아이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